예, 안녕하세요. 여의도에 아는 사람입니다. 예. 어, 제가 영상을 여태까지 두 개를 찍었는데 첫 번째 올렸던 영상에 댓글이 달렸어요. 네, 댓글 하나가 달렸습니다. 드디어. 박수. 예, 김준기 님이 달아주셨는데요. 예, 읽어볼게요. 현대기아는 혹시 어떻게 보시나요? 지금 기아에 물려있네요. 네, 현대, 기아 둘 다 그러면 볼게요. 현대차의 차트는 과연 제 차트에서 어떻게 나올지 한번 볼까요? 예, 분홍색 위에 있어서 그건 좋은데 이십일선이 지금 깨졌잖아요. 이십일선도 이게 저항이고 지지가 되거든요. 이십일선은 깨졌으나 주봉에서는 아직 살아있어요. 월봉도 한번 볼게요. 네, 월봉에서도 죽었다고 하기는 뭐예요, 지금. 네, 저는 이거 현대차, 어, 이게 지금 현대차가 하락이 나온 게 애플카 그게 잠정 중단되면서 하락을 어제, 어제? 어, 그, 어제. 네, 어제 하락이 나왔는데, 어, 지금 버티는 거잖아요. 오늘도 버텨냈잖아요. 그리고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어, 애플카하고의 그 자율주행 협력은 중단되었으나 전기차 협력은 할 수도 있다고, 뭐 그런 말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뭐 현대차가 애플카 없으면 뭐 죽을 기업입니까? 절대 안 그래요. 어, 버티면은 이거는 버텨도 되, 되는 종목인 것 같아요. 네. 시총도 무겁고 뭐 시총 무거운 게 막 급락 급등락 나올 종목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버틸만 하다. 네. 대신에 뭐 막 짧은 시간 안에 회복이 안 되더라도 이거는 들고 가면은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이죠. 현대차 같은 경우는. 앞으로 이젠 전기차 시대 올 거고 자율주행차 시대가 올 거고, 어? 그리고 현대가 수소 기술도 좋잖아요. 이게 다 미래차인데 우리나라에서 자동차 만드는 회사가 현대기아 말고 있나요? 없잖아요. 그럼 얘네가 그 자동차는 얘네가 책임질 건데 당연하죠. 이거는 가지고 있으면 오릅니다. 그리고 다음 기아차. 네, 기아차. 와, 주봉 볼게요.
아, 기아차 뭐 앞에 현대차랑 항상 같이 움직이잖아요. 앞에 현대차 얘기했던 거랑 똑같아요. 당연히 미래의 자동차는 얘네가 만들지 않을까요? 우리나라? 그러면은 당연히 주가가 상승하는 게 맞겠죠. 뭐, 뭐 애플카 하나 때문에 이 실망 매물이 쏟아졌다고 해서 이 기업 망합니까? 안 망합니다. 네. 가지고 가세요. 그냥 이런 거는 그냥 아 오래 묵혀놓고 뭐 쭉 가져가는 종목이다 생각하면 돼요. 이런 걸로 단타 칠 생각했다면은 그 생각이 잘못된 거예요. 알겠죠? 네, 뭐 비록 지금 당장은 물려 있어도 힘내세요. 어, 오늘은 그럼 이렇게 짧게 제 댓글 얘기만, 요거 댓글 얘기만 하는 걸로 할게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댓글 좀 많이 달아주세요. 예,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종목 제 차트에다가 한번 넣어보자고요. 어떻게 나오는지. 이, 이런 거 없잖아요. 분홍색 이런 거. 근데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알겠죠? 네, 다음에 봬요.